2012년 경인 아라뱃길 김포 물류단지 준공과 함께 국내 최초로 물류단지 입주 기업 협의회를 구성한 김포 물류유통단지는 지난 10년간 활발한 활동을 통해 입주 물류 기업의 경영 활동을 지원하고 단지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대한민국 경제활동의 60%가 집중되어 있는 수도권 최고의 물류단지는 단연코 김포 물류유통단지임을 자평합니다. 정부 주관 부처인 국토교통부 그리고 경기도와 물류산업 발전을 위해 정책적 협력 관계를 유지해온 결과입니다. 관할 지자체인 김포시와는 민관이 함께하는 지역사회의 경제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지역 내 일자리 창출을 통해 지역 경제 발전에 적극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김포 물류유통단지는 지난 10년간 협의회의 활성화 노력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해왔고 향후 5호선 김포 연장과 함께 만들어질 역사를 통해 접근성이 개선되면 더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현재 단지에는 물류기업 200여 개사가 입주해 있고 상주 근로자들의 출퇴근 인원만 연 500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포물류유통단지협의회는 국내 물류단지의 모범적인 운영 시스템을 통해 물류산업의 성장을 이끌어가는 단지 관리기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10년간 협의회 성장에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에게 10주년을 맞이해 회원사 모두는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